자, 이번에는 여러분 뭐 할 거냐고요? 꼬시래기를 꼬시래기를 무칠 거예요. 꼬시래기. 자, 얘가 꼬시래기 어저께 제가 음, 바다에서 직접 따다가 데쳐 놓은 거예요. 어제 밤에 늦은 시간에 이거를 데쳤어요. 어, 이거, 이거 바닷가는 혹시 쩍이 붙었는지 그거를 잘 확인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지분거려. 씹힌다고. 지분거린다는 말이 씹힌다는 말이거든요. 어, 전라도 말로 엄마야 뭐가 지분거려. 어미 뭐가 씹혀. 옛날에 시어머니 시아버지 밥상에 꼭 돌판이 들어가듯이 옛날에는 쌀을 다 일어서 했잖아요. 자, 조미료 들어갔어요. 어, 청양고추, 파프리카, 쪽파 썰어 넣었어요. 마늘 들어갔어요. 자, 깨소금 들어갈 거고요. 요거를 다 하면 많을 것 같아서 제가 좀 덜을 거예요. 여기다가 다른 거 없어요, 여러분들. 집에 초장 있잖아요. 음, 초장으로. 음. 참기름만 넣으면 완성이에요. 자, 꼬시래기 무치는 거 참 간단하고 쉽죠?
자, 여러분들 꼬시래기 한 접시가 완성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아주 상큼하고 달콤하고 새콤달콤 맛있어요. 어, 장에도 좋고 소화에도, 소화도 잘 되고, 어, 대장에도 좋고 우리 몸에 참 건강미가 넘치는 그런 음식이에요. 보기에는 이게 여러분들 음, 저게 보여도 이게 진짜 맛있는 제 주 재료예요. 이거에다 내가 밥을 넣을 거예요. 밥에다 나머지 조금 넣을 거예요. 자, 지금 감자에다가 지금 밥을 하고 있잖아요. 어, 감자밥을. 선정이네 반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 사랑합니다.